대본세 아니야?
고귀한 척해.
아이고, 지효 왔어.
지효 왔어.
저번 주에 금 터졌다며. 금광. 금광 터졌다며. 축하해, 축하해. 아유, 이 맨날 이렇게 마이너스 소리야. 손만 대면 금이 터져.
어?
이제 곧 여러분들의 상대 경쟁 계열인 RM 패션 계열의 분들의 도착을 하실 거예요.
아니, 재석이 형이 저 팀 같은데 아니, 패션이요?
아, 여기 사장님이신가 보다. 아유, 예, 음식점 사장님이신가?
집사님! 아니, 집사님이시네.
세바스찬 좀 나와. 아이, 그죠? 뭐 하는 친구들인데 여기 저 남의 회사 와가지고.
남의 회사라니.
어? 내가 어렸을 때 뛰어놀던 내 마당 같은 놀이터 같은 곳이야.
요거.
어디라, 어디?
야, 왜?
아, 뽀 이리 와봐.
뭐야?
여기 바보야. 오늘 파티 있다 그래가지고.
야, 동네 바보.
아,
파티에 빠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?
자네하고 자네는 꼭 여기 있게. 곧 자네 둘 오징어 될 테니까.
나 미치겠네. 내가 오징어 되면 당신 꼴뚜기 되는 거 모르나?
오징어한테 오징어 소리를 듣다니. 와, 오는데 저기 지금.
어디?
길어. 와, 모델이야 진짜. 어디 있어? 패션 맞네.
아이고.
진혁 씨네, 진혁 씨.
처음부터 내 인생은 흑자 없이 세팅된 건가? 너무 억울하고.
아버지를 닮아야 되는데 엄마를 닮아 그런가 보죠.
거기까지만 해. 여기 온 것도 네 분수에 넘치는 용기였으니까.
아이고, 신혜, 신혜, 신혜.
아이고, 우리 부서에.
우리 그룹 팀들. 안녕하십니까.
아이고, 우리 부서에.
아유, 아유, 신혜야.
꽃미남.
어우, 신혜야.
안녕하세요.
신혜야. 아, 너 왜 여기야?
왜요?
이러고 아니, 얘.
신혜야, 일로 와. 아, 우리 저 진혁군하고 일로 좀 오세요. 요, 저 이쪽에 좀 서주세요. 요 친구 옆에. 우빈이도 이쪽으로.
왜 그래? 왜?
아, 저기.
볼만하구만.
잠깐만, 죄송한데 여기 있던 오징어 두 마리 어디 갔어요?
네?
오징어. 아니, 오징어. 아, 여기.
아니, 옆에 꿀키씨.
오징어 아니, 오징어 두 마리 어디 갔어?
개불.
개리야.
자, 오늘 여기 일하러 왔습니다.
개리야, 이리 와.
네.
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세 분은 바로 우리 저 RM 그룹의 상속자들입니다. 예?
아, 우리도 다 상속자
우리예요.
오징어 한 축이나 가지고 떨어져.
아, 오징어 좀 그만해요.
오늘은 상속자들 지분 획득 레이스입니다.
각 미션에서 이기면 RM그룹의 지분이 담긴 통장을 드릴 거예요.
통장.
통장을 더 많이 모을수록 유리하며 최종 미션에서 이긴 팀이 상속 자격을 획득하게 됩니다.
잘 지냈냐?
팀이 이겨야만 개인이 우승할 기회를 획득하게 되는 거예요.
일단 팀원이 이겨야 그 중에 우승할 가능성이 생기는구나.
최종까지도 팀이 우승하지 못하면은 개인은 아예 우승할 자격이 없는 거야.
이거 아주 피 튀기는 싸움이구만.
재벌 상속자들에게 걸맞는 팀복으로 갈아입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이쪽입니다.
트레이닝복이 이상하지 않았구나. 이게 이상한 옷인 줄 알았거든. 예쁘네, 근데.
아유, 이런 이런. 아유.
아, 정말 진짜.
진짜 추리하다.
오징어들, 아유, 이 오징어들 정말 진짜. 갑오징어야.
아메바야.
상속자
1층 로비로 이동하세요. 다음 장소에 빨리 도착한 팀이 유리합니다.
빨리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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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1층 1층.
아, 진혁 씨는 근데 몇 살이에요?
아, 저는 29입니다.
아, 진짜?
저랑 동갑이에요.
아, 너랑 말도 안 돼.
야, 너 왜 이렇게
아, 솔직히 진혁 씨도 동안은 아니잖아요. 아니, 잘생겼지만 동안은 아니잖아요.
아, 고소공포증.
나 옛날에 이거 처음 타고 막 소리 질렀잖아. 너무 무서워가지고.
광수야 빨리 가라, 빨리 가라.
형! 형!
광수야 빨리
좋아, 좋아! 에이, 역시 우리야, 우리 팀 좋아!
별거 없다니까.